안녕하세요. 8억광태에서 재기한 주식쟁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종목을 보유한 채 장이 마감됐고 그 종목을 다음날 매매가 시작될 때 어떤 전략을 가질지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전략을 세울 때에는 반드시 필수적으로 분석해야 되는 그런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러한 항목들을 좀 넓은 범위에서 이렇게 종목으로 좁혀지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상당히 종목과도 상당히 넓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앞으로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러한 체계적인 절차를 갖고 그리고 주식시장을 대응을 한다면은 분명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장 마감 후 보유 중인 종목 중요 체크 사항과 전략 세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특정 종목을 매수하고 장이 마감되었다면은 오늘 기준으로 해외 지수, 그렇죠. 미국 지수가 어떻게 마감이 되었는지, 평일에는 그 전날에 미국 지수가 어떻게 마감되었는지 꼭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다우와 나스닥 차트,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업종 대표주들, 이 다우와 나스닥 같은 차트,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차트를 보고 일봉상입니다. 나스닥의 일봉입니다. 어제 금요일장 미국 0.20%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월요일장 최소한 우리 시장의 악재로서 작용을 하지는 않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파악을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다우와 나스닥 지수뿐만 아니라 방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시장의 가장 대표 업종인 반도체죠. 삼성전자. 그 삼성전자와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미국 반도체 관련 기업들 아마 바뀌지 않았다면은 제가 알기로 한 16종목의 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주가를 지수로 만든 것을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필반하고 우리나라 삼성전자 반도체 대표 업종이죠. 일봉 차트를 한번 보십시오. 위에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아래가 삼성전자 일봉 차트입니다. 거의 추세가 유사한 모습을 보이죠. 하락할 땐 같이 하락, 상승할 땐 같이 상승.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장주인 삼성전자를 보고 장중에도 반도체 중소형주를 매수한 사람들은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체크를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삼성전자 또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미국의 반도체 종목들을 이런 지수로 만든 이 필반 지수와 유사한 흐름을 보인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가 반도체 관련 업종의 종목을 매수를 했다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꼭 장 초반에 아침에 일어나서 뉴욕 증시, 나스닥과 다우 지수뿐만 아니라 이 필라델피아 지수 반도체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미국 시장의 종목들, 대표 업종들은 우리 시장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최근에 한번 전기차 종목들 크게 뛰었죠. 그것은 테슬라라는 종목, 미국의 테슬라라는 종목이 상당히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좋은 영향이 우리 국내 전기차 종목에도 영향을 미쳤고, 뭐 당연히 스마트폰 애플, 반도체 인텔, 마이크론, 퀄컴 AMD, 에너지 엑슨모빌, 뭐 정유, 유통 월마트, 통신 AT&T, 금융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골드만, 이런 종목들도 하나하나 체크하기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신문기사를 잘 찾아보면은 이런 것들이 뭉뚱그려서 같이 기사로 잘 나오는 그런 뉴스도 많이 있습니다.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 아울러 이런 미국 지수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있는 그런 나라들의 지수와 그런 이슈들도 체크를 꼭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런 해외에 관련된 지수와 종목 이슈들을 파악했다면은 이젠 국내 차트와 업종 대표주들도 꼭 확인을 해야겠죠. 그렇죠? 이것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번 영상을 할 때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 국내 지수, 코스닥과 코스피 차트가 어떤 모양이고 어떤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이 어떻고 장기 일봉상으로 봤을 때 장기 이평선이 저항이다, 전고점이 저항이다, 추세가 상승이다, 이런 것들을 코스닥과 코스피를 말씀을 드릴 때 항상 얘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도 이렇게 내가 종목을 보유하고 장이 마감되었다면 이렇게 해외 그리고 국내 이런 지표들을, 차트들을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아울러 인젠 이런 외적인 부분만 아니라 내가 실제 이 보유한 종목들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우리는 장 마감 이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실제 저 같은 경우 월요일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제 보유 종목인 이 옵트론텍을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우리가 장이 마감하고 내 보유 종목에 관련 뉴스가 어떤 것이 있는지, 특히 장중에 이 종목을 매수할 때는 우리가 관련 뉴스를 체크하지 못하고 매수하는 경우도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마감 이후 꼭 내가 매수한 꼭 보유한 종목들, 그 종목들의 뉴스를 꼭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뭐 옵트론텍 같은 경우도 2월 14일 날 이렇게 뭐 중국 코로나 바이러스로 공장이 가동 중지가 돼서 이런 옵트론텍 같은 종목에 이제는 물량이 뭐 들어온다. 최근 이노웨이브 중국 공장에서의 생산 차질로 일부 모듈사들이 물량을 옵트론텍에게 전가시키고 있다. 그러니까 주문을 옵트론텍에게 한다는 것이겠죠. 긍정적인 뉴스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장 마감 후 내 보유 종목에 관련 뉴스나 이슈가 없는지 이런 것을 꼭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 또 보유 중인 종목, 현재 지금 옵트론텍을 제가 보유하고 있으니까 이 보유 중인 종목의 매매 동향, 이때는 단순히 기관이 뭐 12만 4천 주를 매수했다, 외국인이 11만 주를 매수했다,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수량뿐만 아니라 어떤 주체가 매수를 했는지, 그렇죠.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죠. 기관이라는 명칭의 하나지만은 단수가 아닌 기관도 금융, 투신 일반, 투신 3호, 은행, 보험, 연기금, 기타 금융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기관이 사는 같은 수량으로 사는 종목들이라도 이렇게 각각의 기관을 구성하는 이런 개별적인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함께 매수해주는 종목이 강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금투, 투신 일반, 투신 3호, 연기금까지 매수를 다 같이 해줬는데 이 기타 금융, 그렇죠. 금융투자, 은행, 보험 이런 금융기관을 제외한 나머지 기타 금융들, 뭐 여신이나 금융지주회사, 뭐 이런 협동조합 이런 데가 되겠죠. 여기에서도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물량들을 나머지 기관에서 다 받아주면서 상승을 시키고 있다. 이렇게 수량뿐만 아니라 기관이라면 어떤 기관인지 이것까지 우리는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공매도와 대차 물량까지, 그렇죠. 지금 항상 저는 이 차트에 이렇게 공매도를 체크를 해놓고 있습니다. 방송 중 차트를 좀 크게 키우기 위해서 이런 것을 좀 삭제하고 방송을 하기도 하는데, 기본적인 집에 이제 PC, 이제는 데스크탑에서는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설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공매도, 내가 보유한 종목 장 마감 이후 공매도가 어떻게 늘어났는지, 또 그와 함께 공매도를 하기 위한 대차 물량, 공매도라는 것은 증권사로부터 주식수를 빌려와서 이제 공매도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 빌리는 물량, 수량을 대차 물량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외국인이나 기관이 무차입 공매도를 할 수는 없습니다. 증권사로부터 분명히 내가 공매도할 물량, 그런 것들을 미리 빌려와서 대차해서 그 대차 물량을 갖고 공매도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매도뿐만 아니라 공매도로 이어질 수 있는 대차 물량을 꼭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차 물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그 종목이 공매도가 늘어날 수 있다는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도 파악하고, 또 한 가지는 개인들의 신용 물량 증가 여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요 아랫부분. 주가가 오르면 그 오르는 것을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해줍니다. 개인들의 물량을요. 그러면 신용은 떨어지고, 왜냐하면 신용은 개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이런 레버리지를 이용한 매매 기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외국인이나 기관이 많이 매수할 때는 개인들이 매도해서 신용이 떨어지고, 주가가 하락할 시 개인들의 물량이 또 늘어날 때, 그럴 때는 신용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신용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개인들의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많은 것이고, 또 신용 물량이라는 것은 증권사로부터 이자를 주고 종목을 크게 매수했던 금액을 높여서 레버리지로 매수했던 물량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을 시 물량 부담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유한 종목의 신용 물량은 꼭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거래원 창구 파악. 그렇죠. 이것도 매우 중요한데요. 내가 보유한 종목, 이 옵트론텍 거래원을 보면 키움 키움, 매수와 매도, 미래대우 미래대우, 매수와 매도, 한국, 삼성 나옵니다. 그런데 매수 거래원 창구에 보면 신한창구 9만 주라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죠. 매수를 했는데 장 초반부터 어떻게 매수를 했나 봤더니 7140원에 22,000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렇죠. 9만 주 중 22,000주. 그리고 이 신한 창구를 봤더니 매도 물량 없이 원사이드하게 매수만 해주었습니다. 그렇죠. 일자별로 보면 9만 주, 순매수량이 9만 주. 자, 그렇다면은 한 창구에서 9만 주라는 큰 매수 물량을 들어온 이 거래원, 저 같은 경우 이 종목을 보유했기 때문에 월요일장 이 신한에서 이익 실현하는 물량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 거래원을 집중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 초반부터 신한이 매도 물량이 나온다. 계속해서 이 9만 주에 해당되는 물량이 나오면 저도 어떤 전략을 자신의 물량을 일정 부분 매도를 하는 그런 전략을 분명히 취해볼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래원 창구까지 파악하고, 아울러 이제 우리 선생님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던 내가 보유한 종목의 장 마감 이후에 이런 종목의 주가 위치를 꼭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지지와 저항, 거래량, 그렇죠? 일봉만 보지 말고 월봉, 주봉, 일봉, 또 분봉까지, 캔들, 전저점, 전고점, 캔들의 모양까지, 그렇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2월 14일 날. 일봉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이런 종목 월봉, 그렇죠? 이제 고개를 드는 종목, 그리고 90월선이 저항, 90월선은 가격으로 봤을 때 7,479원, 7,480원이 월봉상 90월선의 저항입니다. 7,480원. 호가창을 봤을 때 7,480원. 그렇다면 저는 계획을 세울 때 7,500원을 이 종목이 뚫어주면은 좀 더 보유하는 전략을 가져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 월봉의 90월선이 이렇게 계속 저항으로 작용을 했는데 그것을 뚫어준다면은 한동안 또 상승 흐름도 나올 수 있으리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분봉으로 봤을 때 장 마감 부근에 급등하는 모습을 나와서 이렇게 최고가로 마감해서 분봉상 15분봉, 10분봉, 5분봉 다 분봉상의 이격도도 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을 세울 때 중장기적으로는 월봉의 90월선을 뚫으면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겠지만 장 초반에도 어떤 모습을 보일지, 월봉상의 분봉상의 이격도를 줄이는 흐름이 나올지 그것도 체크를 해보면서 대응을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울러 마지막은 시간의 매매 결과를 확인해야 된다. 왜냐? 시간의 매매 결과는 대부분의 종목 장 초반 시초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옵트론텍이란 종목 금요일장 시간의 매매를 보면은 0.94% 지금 시간의 단일가 매매입니다. 어제 0.94%라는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거래량은 14,000주. 아무래도 장 마감 후 기관이나 외국인이 이렇게 12만 주, 11만 주씩 양매수한 종목의 장대 양봉이다 보니까는 시간의 거래에서도 좋은 흐름으로 0.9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아마 월요일장 이 시간의 단일가의 결과로 영향이 미치는 부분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시초가부터는 좀 좋은 모습으로 상승 흐름으로 출발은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내가 특정 종목을 매수를 하고 장이 마감되었다면은 장 마감 이후 다음날 매매 시작까지 그냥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장 마감 이후에도 이런 미국의 지수, 그렇죠? 반도체 관련됐다면은 이런 필반까지 그리고 국내 주가지수, 자금 동향, 매매 동향이 어떤지, 또 내가 매수한 종목과 관련돼 있는 대표 업종들, 그렇죠. 스마트폰 관련주 옵트론텍, 카메라 관련주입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흐름도 보고, 또 저는 애플도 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 종목에 관련된 이제 세부 내용들, 그렇죠. 그 종목의 뉴스와 이슈가 있지는 않은지, 그 종목의 매매 동향, 기관이나 외국인, 그렇죠. 단순히 수량뿐만 아니라 기관이면 기관들 중 어떤 기관이, 그리고 공매도 대차 물량, 개인의 신용 물량은 어떤지, 그리고 거래원 창구, 집중적으로 매수한 거래원이 분명히 눈에 띄었다면 신한창구였죠. 월요일날 신한창구에서 매도 물량이 나오진 않는지 그것을 집중적으로 또 봐야 되고, 그리고 차트상의 지지와 저항의 개념, 이평선과 캔들을 통해서 이것을 체크를 하고, 그렇죠. 일봉상 더 이상 중장기 이평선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캔들상으로 우리는 이 고점 위치, 그리고 그 고점 위치를 뚫었을 때는 또 한 번의 전고점 위치들, 여기까지 상승, 1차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만약 좋은 모습을 보여서 뭐 당장 월요일이 아니더라도 상승 흐름이 나왔다면 이런 위치에서 저항이 나왔다. 그럴 때는 내가 가진 물량, 저항을 강하게 뚫지 못하고 밀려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가진 물량을 청산하는 전략도 분명히 세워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의 매매, 장 초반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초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간의 매매까지도 장 마감 후 우리는 꼭 체크해보는 습관을 갖고 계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 우리가 종목을 보유한 이후 장이 마감됐을 시 반드시 체크해야 될 부분입니다. 상당히 범위도 넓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이렇게 차트 하나만 띄워놔도 벌써 여기서 뭐 전고점, 전저점, 이평선, 신용, 뭐 공매도 다 한 번에 다 체크가 됩니다. 뭐 매물대 이런 것들이 내가 의식을 하고 하는 습관을 갖고 있느냐 안 있느냐를 통해서 우리는 보다 상승 확률이 높고 안정된 종목을 분명히 찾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종목을 보유했다면 전략을 세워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